개별공시지가, 알 듯 모를 듯 알쏭달쏭하다는 분들 많으시죠? 개별공시지가란 무엇이고 어떻게 확인하면 되는지, 또 결정가격에 이의가 있을 경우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개별공시지가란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시장이나 군수, 구청장이 매년 4월 말에 결정 공시하는 개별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인데요. 토지와 관련된 세금이나 각종 부담금의 부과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산출된 개별 공시지가는 감정평가법인 등의 검증을 받아 지가 열람, 의견 제출 등의 절차를 거쳐 부동산 가격 공시위원회의 심의 후 결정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인터넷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나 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격에 이의가 있을 경우 4월 말에서 5월 말까지 토지 소유자나 그 밖의 이해관계인이 우편이나 팩스, 인터넷 등으로 의견을 제출하면 됩니다. 강북구는 서울시와 함께 개별 공시지에 대해 의견을 제출하거나 이의 신청한 토지를 대상으로 구민이 원하는 시간에 맞춰 담당 공무원과 감정평가사가 동행하면서 상담하는 지가동행 서비스를 운영하는데요.
87만 2천 원. 저희가 선생님.
강북구청 부동산 정보과로 예약 신청을 하면 민원 접수와 상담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가동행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전문가인 감정평가사와 구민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보다 정확한 토지 특성을 파악할 수 있고, 대면 상담을 통해 토지 가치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는 등 여러 가지 궁금증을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